자, 인천공항에 오시면은, 어, 이제 연예인들이 매일 출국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 팬클럽 분들, 여자, 여성분들, 그리고 경호원분들, 그리고 또 하나의 그룹이 있어요. 중국말들 들리시죠? 예. 그 경호원들. 항상 이런데, 이 중국말 하시는 카메라 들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. 대포 카메라. 어, 땡겨서 찍어야 되니까. 이분들이 굉장히 숫자가 많습니다. 어쩔 때는 오십 명 이상도 됩니다. 자, 저거를 연예인들 출국 패션이라 그래갖고 사진을 찍어서, 어, 어떻게 할까요? 어디다 파는 모양이에요. 이제 뭐 신문사에 파나 팬클럽에 파나. 그래서 지금 중국 분들이 요렇게 젊은 친구들이 주로, 그 다음에 대장이 한 명 있어요. 남자 대장, 여자 대장 있는데 항상 보면은 철푸덕 앉아서, 저는 한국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제 자주 저야 뭐 공항에 열 번 이상 오다 보니까, 자, 여기도 중국말입니다. 그래서 중국 팬클럽, 중국 카메라, 아이돌 출국하실 때, 어, 예, 한국 분들 사실 별로 없습니다. 다 중국말입니다. 저걸 사진 찍어서 어디다 팔면 돈이 되는 모양이에요. 자, 여러분 모르셨죠? 저도 잘 몰랐었어요. 이거 재밌는 것 같아서 이렇게, 어, 한 편 또 올려봅니다. 자, 여기 이제 글씨도 자리 없음, 글씨도 한국말이지만 옆에서 얘기 들어보면 다 중국 분들입니다. 나도 이거 찍어가지고 좀 팔아볼까? 아, 맨날 하루에 백 명은 보는데. 인천공항 출국장에서 재밌는 광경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